저 새끼 총 먹을 때 바로, 어, 일단 한 명 이 새끼 일 층 내렸거든? 피 깎였다, 이 새끼. 주먹 존나 패야지. 주먹으로 잡았다. 총 먹을 때 주먹으로 때리면 돼, 그냥.
어딘데 어딘데?
잡았다. 일단, 일, 일단은 잡았거든. 니, 아는 새끼 없지? 어?
한명 컷. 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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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서 뭐하게. 오, 한 명 확인.
이렇게 나왔다.
둘 다, 둘 다.
나온다, 나온다.
오케이. 둘 다 기절.
오케이. 둘 다?
응, 둘 다 컷.
아, 싸워볼까? 아, 깜짝이야, 씨. 어, 잡았다. 야, 잡았다.
야. 조심, 조심. 오케이. 컷.
나이스. 일단 우리 위치를 바꿨다 했으니까.
그냥 뭐.
맞나? 엔더블유로 뛰었거든. 일단, 일단 위로 온다, 위로 온다, 그러면.
엔터.
일로 온다, 일로 온다. 내가 뛰는 거 봤거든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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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있다. 저기, 엔더블유 방향.
쫄고, 쫄고 있는데.
저기, 아.
오케이. 이로 가면 된다. 이로 가면 된다.
밑으로, 밑으로. 어.
내가 간다.
야, 수탄 던, 아, 수탄이 없구나.
오케이, 확인.
나이스!